안녕하세요. 이번 일 분 스피치를 준비한 구송이 강사입니다. 옛날 마을에 어느 부자가 살고 있었습니다. 그 부자는 마을 사람들에게 욕심이 많고 구두쇠라며 평판이 좋지 않았습니다. 부자는 지혜, 지혜롭기로 소문난 노인을 찾아가 물었습니다. 마을 사람들에게 제가 죽고 난 뒤에 전 재산을 불쌍한 이웃들에게 나눠주겠다고 약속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구두쇠라고 미워합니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부자의 고민을 들은 노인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지금, 지금 작은 것들을 하는 것이 나중에 큰 일을 하는 것보다 소중하다. 인생에서 우리는 가, 인생에서 과제, 과제들을 우리는 나중으로 미루는 일들이 많습니다. 지금 해야 할 일을 나중으로 미루지 않고 당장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시작해보면 어떨까요? 이상으로 일 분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